창조주께서는시작과끝이분명히같으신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을
구하기 위한 구원 섭리 역사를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천 문명을 통해서 많은 부족과 민족들이 탄생될 때 하늘은 이스라엘 선민을 택하시어 구원 섭리 역사를 해나오셨습니다.
하늘은 반드시 타락한 인류 가운데 하늘이 대할 수 있는 혈통을 찾으셔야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역사를 보게 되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해서 하늘이 대할 수 있는 혈통을 찾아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부족, 민족, 국가적인 형태가 만들어질 때 구원 섭리 역사 4000년 만에 내 아들이다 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시켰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민족은 거대한 로마 제국에 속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제나 저제나 자기 민족을 구해줄 구세주 메시아를 기다려 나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탄생시킨 마리아 사가르 가정 유대교 이스라엘 민족은 메시아를 몰라봤습니다. 더구나 메시아의 사명을 놓고 환경을 만들어 드려야 하는 선민의 입장에서 볼 때 예수님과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로 내몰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며 다시 오마했고 예수님을 십자가로 내몬 이스라엘은 2000년간 나라 없는 민족으로 유리고개 가며 살았으며 2차 대전 때에는 600만 명이 학살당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오늘날 이스라엘 민족은 모릅니다. 인류를 구해줄 참아버지 되시는 분을 십자가로 내몬 버립니다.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독생자가 탄생이 되었으나 그가 지상에서 이루어야 할 책임을 놓고 주변 환경이 받쳐주지 못하여 결국은 십자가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마했습니다.
다시 와 저는 참부모 자리에 나아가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참부모 메시아인 독생자 앞에 나타나야 할 분은 독생녀입니다. 인류 역사는 전쟁과 갈등의 연속입니다. 평화를 추구해 나왔지만 평화로운 세상을 맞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인류의 주인인 참된 주체가 탄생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했다고 했는데 책임을 못했습니다. 섭리를 생각했어야 하는데 인간 중심으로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의 환경관을 만들어드려야 할 마리아, 사가랴.
가정 유대교 이스라엘 민족이 책임 못한 결과가 예수를 십자가로 내몰았습니다. 그때 하늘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4000년이라는 긴 시간을 통해서 이제야 내 아들이다 할 수 있는 독생자를 얻었는데 또다시 그를 죽음의 길로 내몰게 된 것입니다. 그 자리에는 마리아도 없었습니다. 예수님 혼자였습니다.
이것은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